안녕하세요. 아이마이폰입니다. 아이폰 유저라면 어떤 시스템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 복구 모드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방법을 모르거나 복구 모드에서 벗어나지 못해 멈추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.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 참 골치가 아프시겠죠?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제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iMyFone Fixppo를 이용하는 것입니다. iMyFone Fixppo는 아이폰, 아이패드의 각종 시스템 오류를 다 수정할 수 있고 이 도구를 이용하시면 수리점에 갈 필요 없이 집에서 혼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바로 사용 방법으로 넘어갑시다. 먼저 복구 모드로 들어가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Fixppo를 실행합니다. 마지막 모드인 복구 모드 시작 종료를 클릭합니다. 그 다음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합니다. 복구 모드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세스가 바로 작동합니다. 몇 초 기다리면 화면 표시되는 대로 아이폰을 성공적으로 복구 모드에 들어가게 했습니다. 이어서 복구 모드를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페이지에서 뒤로 가고 복구 모드 시작 종료 모드를 다시 클릭합니다. 화면 표시되는 대로 아이폰이 지금 복구 모드에 있고 왼쪽에 있는 복구 모드 시작 버튼은 클릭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. 이번에는 복구 모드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. 몇 초만 기다리면 화면 표시되는 대로 아이폰을 성공적으로 복구 모드를 종료하게 했습니다. 지금 바로 저희 공식 사이트를 방문하여 체험해보세요. iOS 해결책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